안녕하세요. 밑이 둥근 글씨체 자음, 미음, 비읍, 지읒, 치읒 들어가 보는데요. 보통 밑이 둥근 글씨체의 가장 큰 특징은 니은과 리을 마지막 가로획을 둥글게 굴곡을 주는 건데 미음과 비읍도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받침에서 대신에 이제 뭐 좀 폭이 약간 좁기 때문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중요한 건 이 글씨체에는 일관성이죠. 일관되게 끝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. 아, 나는 뭐 받침보다도 첫 자음에서부터 이렇게 비읍처럼 미음처럼 첫 자음에서도 뭐 획을 주고 싶다, 굴곡을 주고 싶다 하시면 끝까지 맞춰서 일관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일관성이 패턴이고 패턴이 곧 글씨체입니다. 시옷 같은 경우에는 획 하나 더하면 지읒인데요. 시옷과 지읒 똑같습니다. 이렇게 약간의 곡선을 줘서 써주시지 마시고요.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분배해서 써주시면 됩니다. 그래야 글씨체가 예쁘고요. 치읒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다 써보시고 본인이 맞는 취향에 따라 선택해서 써주세요. 중요한 건 마지막 가로획에 굴곡을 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